자, 오늘은 화학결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건데, 일단 결합 자체를 들어가기보다 결합을 왜 해야 되는가, 이제 그런 얘기를 먼저 해보면서 차근차근 이해하고 우리가 적용을 하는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20번까지 주기율표는 지난 영상들에서 너무 많이 봤단 말이야. 자, 그래서 수소부터 20번 칼슘까지 요거 다 외우고 계시죠? 16번 황 3주기 16족, 요 정도까지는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이 중에 우리가 18족이라고 하는 친구들, 얘네들을 비활성기체라고 했단 말이야. 비활성기체 너무 안정하기 때문에 결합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안쪽부터 껍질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헬륨 같은 경우에 껍질이 하나밖에 없지. 첫 번째 껍질엔 전자가 몇 개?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8개가 들어갈 거야. 그래서 첫 번째에 두 개, 두 번째에 8개. 총 전자가 10개가 되는 건데, 이 총 전자 말고 가장 바깥 껍질 전자, 요 친구만 생각을 해보면 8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리고 세 번째 껍질에는 첫 번째에 2개, 두 번째에 8개, 세 번째에 8개. 그래서 원자번호 18번 아르곤이라고 할 건데, 얘도 가장 바깥 껍질인 세 번째 껍질만 보면 8개가 들어가 있다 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얘네들은 너무너무 안정하다며. 그러면 이 말이 뭐냐면, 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2개, 8개, 8개 이렇게 차게 됐을 때 이 원자들이 유난히도 안정적인 성질을 갖더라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요 8 있죠? 요 8, 요 숫자 8을 라틴어로 oct라고 쓴단 말이야. 메타, 에타, 프로파, 뷰타, 펜타, 헥사, 헵타, 옥타, 노나, 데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건데, 이 oct 숫자 8 쓰는 거 되게 많거든. 예를 들어 뭐가 있냐면 문어 다리 몇 개야? 8개죠. 옥토퍼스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너 어디까지 올라가니? 사목타브렘 이렇게 한 거 있죠. 팔음계 이런 거. 어쨌든 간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좀 유식해 보이잖아요. 지적 허영심. 이제 이런 건데, 자, 얘가 이 뒤에 et라고 붙이면 이거를 octet이라고 부를 거야. 그럼 octet이라는 게 뭐냐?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8개가 되면 비활성 기체들이 갖고 있는 배치를 가져가면서 안정해지더라라는 성질을 우리가 octet 규칙이라고 부를 거야. 그럼 첫 번째는 두 개밖에 없죠? 이거를 듀엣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껍질에는 두 개가 들어가면 안정해져요. 두 번째, 세 번째 껍질에는 8개가 들어가면 안정해져요. 이거를 octet이라고 부르자. 자, 그러면 결국에 원자들은 안정해지고 싶어하는 성질이 있어. 내가 막 불안정해? 아, 그럼 난 안정해질 거야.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야. 그럼 안정해지는 규칙이 뭐냐? octet이다 이거야. 그럼 이제 원자들이 octet을 이루면서 안정해지고 싶어서 하는 것이 뭐다? 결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결합들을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자, 일단 18족에 대해서 조금만 더 보자. 비활성기체라고 하는 거 첫 번째, 헬륨 있죠? 이 헬륨 어디다 써? 풍선에 쓰는 거지. 이제 놀이공원 같은 데 가보면 헬륨 풍선 막 이런 거 위로 떠오르는 이런 풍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헬륨 마셔봤어요?
헬륨은 너무너무 안정하니까 우리가 들이마셔도 우리 몸속에서 반응을 안 하거든. 그래서 그대로 나올 거야. 그런데 헬륨가스 마시면 어떻게 돼? 목소리가 막 이렇게 변해요. 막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게 진동수가 바뀌면서 원래 질소 기체랑 헬륨 기체의 이제 그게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성대를 거리는 게 좀 다르다라는 건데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풍선 같은 거 충전재로 많이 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 네온. 우리가 보통 네온 사인이라고 하는 거, 이 빛을 내는 거 있죠? 요런 걸로 이제 많이 쓸 거고, 자, 아르곤 같은 경우에는 이 전구 충전재로도 많이 쓰는데 용접용 기체로도 많이 씁니다. 보통 알곤 용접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 아르곤을 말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친구들 너무너무 안정하구나. 결합을 할 필요가 없구나. 반응도 안 하겠구나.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 원자 상태 그대로 존재하겠구나. 여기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제 결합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온 결합, 공유 결합, 금속 결합, 총 세 가지의 결합이 있는데 요 정도 가볍게 보고 갑시다. 자, 이온 결합이라고 하는 건 금비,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공유 결합은 비비, 비금속과 비금속, 그 다음에 금속 결합은 금금, 금속과 금속이 결합하는 것이다 라는 거, 일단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고 이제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온 결합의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결합은 뭐다? 옥텟 만족하려고 하는 거다. 자, 그럼 여기에 나트륨이라는 친구가 있어. 여기에는 염소라는 친구가 있어. 그럼 나트륨이라고 하는 친구는 껍질이 3개가 있고요. 가장 바깥 껍질의 전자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친구가 나트륨인 거야. 이 친구 원자가 전자가 1인 거지. 자, 염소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껍질의 전자가 7개가 들어가 있는 친구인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내가 나트륨이야. 내 입장에서는 나는 그렇게 안정하지가 않아. 왜? 옥텟 만족 안 됐거든. 그러면 얘가 가장 바깥 껍질의 전자를 8개를 만들고 싶어 하는 건데 가장 바깥 껍질인 세 번째 껍질의 전자가 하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 입장에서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야. 야, 나도 옥텟 한번 해보고 싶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내가 갖고 있는 가장 바깥 껍질 전자 한 개를 누군가에게 버려버린다면 이 껍질 전체가 사라지는 것과 마찬가지니 두 번째 껍질에 8개? 오, 옥텟 만족. 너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금속은 뭐다? 전자를 버리고 싶어하는 친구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나트륨은 몇 개 버리고 싶어? 한 개. 야, 그러면 마그네슘은 몇 개 버리고 싶을까? 두 개. 왜? 원자가가 2개라고 했잖아요. 알루미늄은 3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비금속이라는 친구, 이 염소 한번 봅시다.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7개가 있죠. 그럼 얘가 안정해지기 위해서 옥텟을 만족하고 싶어 7개를 버릴 것인가? 아니면 어딘가에서 한 개만 딱 주워올 것인가? 뭐가 더 쉬워 보여요? 한 개를 가져오는 게 쉬워 보이는 거지. 자, 그래서 누군가가 버린 전자 한 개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가장 바깥 껍질 8개가 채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금속은 전자를 버리고 싶어하는 친구들이고 비금속은 전자를 얻고 싶어서 난리가 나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 비금속이라는 건 뭐야? 이제부터 죄다 깡패인 거야. 그냥 주머니에 손 넣고 다 이러고 다니는 거지. 전자 없냐? 전자 없냐? 이러고 다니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전자를 버리고 싶어 죽겠는 친구랑 전자를 얻고 싶어 죽겠는 친구가 둘이서 딱 만난 거야. 그러면 얘가 얘한테 야! 하자마자 얘가 뭐라 그래? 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이 전자를 넘겨줘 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는 전자 한 개를 잃었지? 플러스라고 쓰는 거야. 자, 한번 봐봐. 얘가 원래 원자 번호 11번이잖아. 근데 원자는 전기적 중성이라고 했죠? 전기적 중성이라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를 띄지 않고 있다라는 거니까 양성자가 11개, 전자가 11개, 양성자 수와 전자 수가 같은 원자였단 말이야. 그런데 이 친구가 전자 한 개를 잃어버렸어. 양성자는 그대로 있는 거지. 그럼 양성자는 11개, 전자는 10개가 되니까 플러스 11, 마이너스 10 둘이 더하면 플러스 1이다. 이거야. 원리는 이런 건데 우리가 보통 플러스라고 하면 아, 전자 잃었구나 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전자 한 개를 얻었죠. 그럼 이 친구는 원래 원자 번호 17번이야. 양성자 17개, 전자도 17개. 거기서 한 개 가져왔죠. 양성자 플러스 17, 전자 마이너스 18이 되니까 전체가 마이너스네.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건 한 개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전자를 주고받았어. 그러면 얘는 octet 만족했죠? 얘도 octet 만족했죠? 가장 바깥 껍질에 8개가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전자를 주고받으려면 둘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야 되거든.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서 나트륨이 염소한테 전자를 줬어요. 그랬더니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 그리고 둘 사이가 어때? 엄청 가까워. 그러면 얘는 플러스를 띠고 있지? 얘는 마이너스를 띠고 있지. 무슨 힘이 생겨요? 정전기적 인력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나서 둘이 철썩 붙어버린다. 이거를 우리는 이온 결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얘를 적어줄 때 나트륨 한 마리랑 염소 한 마리가 1대1의 비율로 결합을 했어요. NaCl이라고 적어주겠다라는 거지. 이게 이온 결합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온 결합은 뭐예요? 금속은 전자를 잃어서 octet 만족할 거야. 비금속은 전자를 얻어서 octet 만족할 거야. 둘 사이의 니즈가 딱 맞았어. 전자를 교환을 했어. 둘이 붙어버렸네. 이게 이온 결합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이제 조금만 더 보자. 다시 한번 주기율표를 들고 와보면 금속이라고 하는 친구들은 전자를 버리고 싶어 한다며. 그래서 1족, 2족, 13족 금속들을 표현하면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럼 얘네들은 1족이죠? 원자가가 몇 개? 한 개. 한 개 잃어버리면 되겠네. 플러스 1이 되겠다. 2족은 두 개를 잃어버리면 되겠다. 13족은 세 개를 잃어버리면 되겠다. 자, 15족은 얘는 5개가 있죠? 3개를 가져오면 되겠구나. 5개를 버리는 것보단 3개를 얻는 게 낫지 않겠어요? 자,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16족은 2개를 가져온다. 17족은 1개를 가져와서 마이너스 1에 음이온이 된다. 요거는 기본적인 암기사항입니다. 근데 이거를 당연히 딱 듣자마자 바로바로 나올 정도로 암기가 돼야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지장이 없을 거거든. 예를 들어서 주기율표를 그려놓고 그 위에 하나하나 체크하고 있는 거, 이건 너무 아마추어죠.
그래서 알루미늄, 아, 3 플러스구나. 요 정도 나올 정도? 그러려면 주기족 정도는 외워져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암기라고 하는 걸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저도 암기가 싫어요. 근데 화학을 내가 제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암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요거 꼭 외워주시고 얘네만 정확히 외워져 있어도 우리가 바라보는 시야가 바뀐다고. 그러니까 꼭 암기해 주세요. 자, 이제 이온 결합을 조금만 더 만들어 볼게요. 자, Na가 있어. Cl이 있어. 그럼 요렇게 딱 둘이 만난다라고 했을 때 얘 몇 족이야? 1족. 한 개 잃어버려. 17족 한 개 얻을 거야. 요렇게 한다 그랬지? 자, 그러면 둘이 만난다라고 하면 아, 1대1로 만나면 플러스 마이너스 지워져서 전기적 중성되겠네. 이온 결합도 중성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막 이딴 공식이 있거든요. 막 AA 플러스 PB 마이너스 만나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막 이런 공식들이 있는데 이런 공식 쓰려고 하지 말고 전기적 중성이다! 이것만 딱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좀만 더 해볼게요. 자, 마그네슘이 있어요. 자, 얘가 산소를 만날 거야. 그러면 이 친구는 2족 원소입니다. 그럼 이 친구는 원자가가 2개죠? 2개 잃어버려. 그러면 옥텟 만족하겠지. 얘는 16족이야. 원자가 6개죠? 2 마이너스 될 거야. 그럼 둘이 더하면 어때요? 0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너도 1대1로 MgO가 되면 되겠구나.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고. 하나만 더 해볼까? MgCl2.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냐? 자, 마그네슘이 전자 2개를 잃어요. 2족이니까 17족은 1개를 얻어온 다음에, 그럼 봐봐. 둘이 만나면 플러스 1이 남잖아. 그래서 염화이온, 자, 우리가 비금속의 이온의 이름을 부를 때는 모모화이온이라고 부를 거야. 근데 이름 뒤에 소가 있으면 생략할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염소화에서 소를 생략하면 염화이온이 되는 거지. 마그네슘은 얘는 양이온이죠. 양이온은 그냥 이온이라고만 쓰면 돼요. 그럼 얘는 나트륨 이온, 마그네슘 이온 이렇게 부르면 된다는 거야. 자, 그럼 마그네슘 이온은 2 플러스야. 염화이온은 마이너스 1이죠. 둘이 붙으면 플러스가 남잖아. 자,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굉장한 고급 수학인 최소 공배수라는 게 있습니다. 자, 2와 1의 공배수를 맞춰보는 거야. 얼마죠? 2! 그러면 얘를 플러스 2로, 얘를 마이너스 2로 준다라고 하면 얘가 두 마리가 되겠네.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숫자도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 뒤에 붙는 요 숫자 있죠? 오른쪽 위에 붙는 거. 이거를 우리가 전하량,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를 띄고 있는데 요거를 말하는 거고, 요 앞에 붙는 거 있지? 요거는 얘가 통째로 몇 개인데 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네가 결합을 했어. 그러면 마그네슘 한 개랑 염소 두 개가 결합을 한 다음에 1은 생략할 거고 요 뒤에 2라고 하면 염화이온이 두 개가 들어가 있다. 그럼 얘를 뭐라고 부를까? 뒤에서부터 읽는 거야. 염화 마그네슘. 이렇게 부르면 된다는 거지. 그럼 얘는 염화 나트륨, 산화 마그네슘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딱 하나만 더 해보자. 저기 알루미늄이 있어.
이 친구가 산소를 만날 거야. 그럼 알루미늄은 13족 원소. 원자가 몇 개? 3개. 몇 개 잃어버려? 3개. 3 플러스구나. 산소는 16족. 원자가 6개. 2개 얻겠구나. 자, 이렇게 했을 때 공배수가 얼마다? 3, 2니까 얘를 플러스 6, 마이너스 6으로 보내준다면 너가 2마리, 너가 3마리가 들어가면 되겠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결합을 했어. 알루미늄 2개에다가 산소 3개. 뭐라고 읽을까? 산화 알루미늄, 이런 식으로 부르겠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보다 전기적 중성만 잘 만들어라. 전기적 중성 만드는 건 일도 아니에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야? 얘가 몇 간지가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이 암기는 아무리 강조를 해도 모자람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이게 뭐 여러분이 이걸 언제 볼지 모르겠는데 뭐 시험 전날이다. 그래도 이온 정도는 머릿속에 넣어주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외워주세요. 자, 근데 다원자 이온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건 뭐냐? 원자 여러 개가 하나의 이온인 것처럼 움직이는 친구들을 다원자 이온이라고 불러요. 이거는 방법이 없다? 그냥 외워야 돼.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드는데? 그거 고등학교에서 안 알려줄 거야. 화학 넘어가도 안 배워. 그냥 이거는 외우고 그냥 쓰기만 할 거야. 그럼 어떻게? 일단 시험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울 수밖에 없는 거야. 나중에 가면은 설명을 해주긴 할 텐데 그게 고교 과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외우고 쓰는 형태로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꼭 외워야 돼. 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자, 이제 질산이온 같은 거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여기에 나트륨이 있어. NO3라고 하는 친구가 있대. 얘네들은 통째로 NO3-라고 하는 다원자 이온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럼 이 친구는 1족이잖아. 하나 잃어버린 다음에 그러면 그냥 둘이 붙으면 되겠구나. NaNO3, 질산 나트륨이라고 부르는 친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마지막이야. 하나만 더 해보자. 여기 알루미늄이 있고요. SO4-2-라는 친구가 있대. 그럼 얘네가 이제 결합을 할 거야. 그러면 얘는 원자가 3개니까 잃어버려서 3 플러스가 돼요. 그러면 3과 2의 공배수니까 6을 만들어주려면 너 2마리, 너는 3마리가 들어가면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거든? 근데 이거 한번 봐봐. 알루미늄 몇 개? 2개. SO4 몇 개? 3개. 이렇게 잡아주면 끔찍한 일이 생겼죠. 에, 뭐야? 알루미늄 2개, 황이 1개, 산소가 43. 이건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다원자 이온은 이렇게 묶어주는 겁니다. SO4가 통째로 3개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됐을까? 그래서 다원자 이온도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온결합 화합물의 성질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제 마무리를 합시다. 자, 요거는 조금 딥한 주제인데 자, 전기전도도라는 게 있어. 전기가 잘 흐를까에 대한 질문인 건데 기본적으로 전기가 흐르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거든. 전하를 가진 입자가 이동할 수 있으면 전기가 흐르는 거야. 그런데 이온 결합은 전부 다 전하를 가진 입자, 플러스 마이너스를 가진 입자들로 구성이 돼 있거든. 그러니까 전하를 가진 입자는 너무너무 많은 거야. 그럼 얘네가 이동할 수만 있으면 전기가 흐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근데 고체는 말이에요. 얘네가 너무 붙어서 진동밖에 못해. 아, 이것도 몰라도 돼. 그냥 고체는 너무 붙어 있어서 못 움직여! 이게 고체거든. 그러면 전하를 가진 입자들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지. 전기 흘러 안 흘러? 안 흘러. 근데 액체가 됐어. 그럼 얘네가 인력은 있는데 살짝 떨어져서 약간의 유동성이 생겨. 이걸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 찰랑찰랑. 액체의 찰랑거림. 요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얘네가 움직일 수 있게 됐죠? 아, 전기 흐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얘네가 물속에 녹아 들어가서 수용액이 됐다? 그럼 이온 결합은 쫙 떨어져 버려요. 그리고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전기가 굉장히 잘 흐르겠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온도를 쭉 올렸더니 전기가 흐르지 않다가 특정 온도를 기점으로 전기가 흐르기 시작을 했대. 이게 이온 결합의 성질인 거고, 여기가 고체, 여기가 액체인 거야. 그럼 이 말은 뭐야? 요 온도에서 상태가 바뀌었구나, 요걸 말하는 거지. 얘네는 움직이지 못하다가 액체로 바뀌면서 살짝살짝 움직이게 됐네. 아, 전기 흐를 수 있겠다. 그럼 이 온도가 뭐죠? 녹는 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이제 이온 결합 화합물을 물속에다가 넣었을 때는 무슨 일이 생기냐? 사실 여기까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온 결합 화합물은 물에 잘 녹아! 잘 녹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보면 여기 물 분자들이 있단 말이야. 물에다가 넣는 거니까 물 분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요 물 분자는 산소 쪽이 마이너스, 수소 쪽이 플러스를 띠고 있는 성질이 있어. 이거는 궁금하시면 화학 가서 배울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산소가 마이너스, 수소가 플러스를 띠거든. 그러면 여기에 이온결합 화합물을 넣었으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띈 입자들, 이온들이 잔뜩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양이온 주위로는 마이너스를 띈 산소 머리가 들러붙어서 얘를 둘러싸버리는 거야. 자, 요렇게 형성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를 띈 입자 얘기는 이제 수소가 와서 들러붙어서 얘를 또 둘러싸버리는 거예요. 이러고 나서 다 떼버리는 거야. 아, 그래서 이온결합 화합물은 기본적으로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구나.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온결합의 형성 과정과 특징에 대한 이제 그런 얘기를 해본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제 공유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